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매일 시장에서 가장 강한 종목만 선별해서 여러분들에게 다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오늘도 역시나 여러분들 정말 귀한 정보들 많이 가지고 왔습니다. 끝까지 집중하시면서 하나도 놓치지 마시고 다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영상 시청하기 전에 좋아요 그리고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말씀드릴 종목은 씨아이에스입니다. 씨아이에스는 이차전지 생산을 위한 전극 제조 관련 그런 장비를 전문적으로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 먼저 시장을 이기는 종목이 없다는 그런 격언이 있죠. 그만큼 대내외적인 시장 상황이 중요하기에 이 부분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지난 에프오엠씨가 끝나고 아시다시피 금리는 동결을 했습니다. 그리고 시장에 가장 주요하게 작용한 발언을 했습니다. 자, 먼저 금리 인상을 염두에 두고 데이터에 따라서 금리를 안 올릴 수도 있다는 식의 발언을 했는데 마치 금리 인상이 확실시 되는 그런 방향으로 진행되는 것이 아니냐라는 해석이 주를 이루었고요. 그러면서 주식시장은 다시 한번 하락세를 맞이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지만, 자, 그래도 중요한 것은 금리 인상은 거의 막바지에 이르렀고 이번 금리 동결 결정 보시게 되면 미국 같은 경우도 이제는 금리 인상에 대한 상당한 부담감을 갖고 있는 상황이다 라는 것이죠. 자, 단기적으로는 시장이 안 좋은 상황이지만 이제부터 지수 저점을 잘 잡게 된다면 단기적인 반등도 크기 때문에 자, 맥점을 잘 잡아서 매수할 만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코스닥 지수 보시게 되면 계속해서 시장이 밀리고 있는 상황인데 그래도 올해 자체만 봤을 때는 상승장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월봉상 오선을 깨는 경우가 잘 없었고요. 깨더라도 거의 대부분 바로바로 올라오기도 했죠. 자, 그런데 어쨌든 현재는 간만에 크게 눌린 상황입니다. 자, 그래도 이천이십일 년과 다른 점은 지수가 바닥 대비해서는 그렇게 많이 올라온 상황이 아니라는 것이고요. 코로나 상승장 당시에도 두 달 정도는 지수가 눌리곤 했었습니다. 자, 여기 제가 그어둔 라인 팔백사십일 선이 강한 지지 라인으로 충분히 이후부터는 반등을 기대할 수 있는 그런 자리입니다. 이전에 지지받았던 그런 라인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오선에 대해서도 다시 한번 자세히 말씀드리자면, 자, 이 오선 같은 경우는요, 앞으로의 시장 상황을 판단할 때도 좀 도움이 되는데요. 그래서 이천이십일 년 지수 고점대에 보시게 되면 구월에 오선을 깬 다음에 잠시 반등하는 듯 올라타다가 계속해서 하락을 했고요. 이천이십이 년 내내 거의 오선을 올라타지 못했었죠. 쉽게 말씀드리자면 이 오선도 언제 주식을 해야 되고 언제 조심해야 되는지 기준이 될 수 있는 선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지난 칠월 이십육일에 이차전지 섹터에 굉장히 큰 충격이 있었죠. 그 때문에 씨아이에스도 하락세가 계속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이차전지 섹터의 상승이 필요한데요. 대략적인 이차전지 섹터가 살아나는 시점부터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차전지 산업 이티에프는요, 이차전지 관련주들의 세트 상품이라고 보실 수가 있겠는데요.
칠월 같은 경우 이차전지주들의 대상승이 일어났었던 그런 시점이고, 당시 이차전지 산업 이티에프 차트도 저점 대비 고점까지 사십칠 퍼센트나 됐고요. 그러면서 고평가 논란도 좀 있었고, 갑작스럽게 칠월 이십육일에 공매도도 대거 증가하면서 주가를 크게 눌러버렸죠. 자, 그러면 이차전지주들은 이제 고평가인지 여부를 잘 판단해서 추가적으로 투자를 이어갈지 아니면 적당히 매도를 할지 따져봐야 하겠는데요. 자, 다시 한번 이차전지 산업 이티에프 차트를 월봉으로 이렇게 보시게 되면 기본적인 상승 오 파는 마감이 됐습니다. 이천이십 년부터 시작을 해서 일 파와 이 파는 생략이 됐고요. 삼, 사, 오 파로 상승 오 파는 확실히 마감된 것이 맞습니다. 그리고 조정파동이 시작되었는데 조정파동은 하락 삼 파로 현재는 이 파까지는 다 완료가 되었다 이렇게 보고 있는데요. 자, 그리고 이제 하락 삼 파도 끝에 다다랐다 이렇게 보고 있는데, 자, 이렇게 하락 조정이 마감된 경우 다시 한번 상승으로 전환될 수가 있겠고요. 일단 이차전지 산업 이티에프 차트에서 가능성 있는 단기 저점은요, 이만 삼천 원과 이만 사천 원 사이에 형성될 것으로 보고 있고, 월봉상 이십 선에서 반등이 일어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이제 거의 다 왔기 때문에 이제부터 이차전지주들의 반등을 노려볼 만한 그런 시점에 거의 다 왔다고 보고 있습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도 지난번 언급드린 그 세 가지 핵심 요인들을 좀 더 업데이트해서 중요한 내용들을 전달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 시점에서 씨아이에스가 매력적인 이유, 자, 세 가지는요. 첫 번째는 성장성, 두 번째는 미래가치, 그리고 세 번째는 좋은 시장 상황입니다. 자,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씨아이에스는 현재 이차전지 관련주 중에서도 장비주이자 전고체 관련주이죠. 현재 시총은 칠천오백억 정도 되고 있고요. 많은 분들께서 이차전지 관련주임에도 주가가 탄력적으로 오르고 있지 않아서 많이 답답해 하실 텐데요. 왜 제대로 오르지 못했는지 이와 관련해서 먼저 말씀드리자면 올해 일 분기 실적이 좋지가 않습니다. 마이너스 이십사억 정도 되고 있는데 적자 전환했고요. 자, 그런데 이유를 살펴보면 자, 거래처인 브리티시 볼트의 법정 관리로 인해서 일시적인 손실분이 반영된 것으로 계속적인 영향이 아니라 단발성 영향으로 판단이 되고요. 자, 게다가 지난해 삼, 사 분기도 좋지는 않았거든요. 자, 그래서 그런 영향들이 계속해서 주가에 악영향을 미쳤다고 보실 수가 있겠고요. 자, 시총이 칠천억 정도 되는 기업들이면요, 이백에서 이백오십억 정도 영업이익이 나야 적정한데 올해 예상 매출액 및 영업이익을 보시게 되면 매출액은 대략적으로 천팔백억, 자, 그리고 영업이익은 이백십삼억 정도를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일 분기가 적자로 시작했기 때문에 올해는 아마 이 부분을 달성하기 어려운 수준이 아닌가 생각되고는 있습니다. 자, 그래서 혹시라도 만약 달성하게 된다면 주가에 대한 정당성을 갖췄다고 볼 수가 있겠고요. 아시다시피 이차전지 관련주들 중에서는 삼, 사 년 이후에 실적을 현재 주가에 반영하는 경우도 상당히 많은데요.
씨아이에스는 미래의 실적 반영이 거의 없었기 때문에 앞으로 주가 상승에 대한 프리미엄이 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일단 실적 예상치는 상당히 긍정적이고요. 이천이십사 년만 하더라도 매출액 이천육백억에 영업이익 삼백칠십이억이 예상되고 있는데 지난해 영업이익이 팔십억이 안 되었던 점을 감안한다면 예상치가 굉장히 높고 성장성이 매우 크다고 볼 수가 있겠죠. 자, 이 년 만에 실적 성장이 세 배가 넘기 때문에 성장주로서 상당히 긍정적인 상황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다만 조금 아쉬운 것은 현재 시쳇말로 물 들어오는 단계인데 더 적극적인 영업과 공격적인 설비 투자가 아쉽기는 합니다. 자, 물론 대구에 구십이억을 투자해서 공장 신축을 진행 중입니다. 씨아이에스의 장비들은요, 코터, 그리고 테이프 laminator, 캘린더, slitter가 있고요. 현재 매출 비중은요, 캘린더가 칠십 퍼센트, 현재 매출 비중은요, 캘린더가 칠십 퍼센트 이상, 그리고 slitter가 대략적으로 십 퍼센트 정도를 차지하고 있고요. 캘린더가 압도적인 매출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캘린더는요, 전극 제조 공정 중에서 가장 높은 기술력을 필요로 하는 그런 장비입니다. 그리고 코터 같은 경우는요, 리튬 이차 전지의 전극을 제조하는 공정 중에서 코팅 단계에 사용되는 필수 장비고요. 전극 공정에서 가장 중요한 장비입니다. 자, 캘린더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자, 그냥 돌돌 마는 기계다 이렇게 보셔도 되겠습니다. 그리고 말씀드린 코터에 대해서 좀 더 설명드리자면, 자, 씨아이에스는 코터에도 상당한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는데요. 기존 건조 방식보다 이십 퍼센트 정도 향상된 그런 방식을 채택하고 있고, 코팅의 두께 편차가 낮게 나타나는 그런 신기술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자, 이 코팅 부분에서도 상당한 경쟁력을 확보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현재 종속회사인 씨아이솔리드 주식회사의 주요 사업이 황화물계 고체 전해질 사업, 그리고 전고체 전지 제조 사업이기 때문에, 아, 제조 장비 사업이요. 씨아이에스도 전고체 관련주로도 포함이 되어 있고요. 아시다시피 전고체는 꿈의 전지라고 불릴 만큼 단점을 크게 극복한 차세대 전지라고 평가를 받고 있죠. 씨아이에스가 전고체 관련해서 연구한 기간이요, 현재까지 팔 년 정도 된 상황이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미래가치 부분인데요. 현재 주식시장은 이차전지 열풍이 불고 있습니다. 자, 제가 판단하기에도 이차전지는 대한민국 미래의 주축이 될 그런 분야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 이유는 두 가지 이유가 가장 크죠. 첫 번째는 전기차 자체가 가지는 장점이 있고요. 자, 두 번째는 미국의 정치적 방향성 때문입니다. 첫 번째와 관련해서 간단히 말씀드리자면 유지비 장점도 있고요. 그리고 고장 문제가 훨씬 적습니다. 네, 성능에서도 압도적인 성능을 내고 있고요. 네, 소음이라던가 진동이 훨씬 덜하기 때문에 상당히 편안합니다. 자, 그런데 이런 장점들보다 지금 현재 두 번째, 이 두 번째가 훨씬 강력합니다. 미국이 현재 정책적으로 전기차를 밀고 있죠. 자, 환경을 내세우면서 법안을 마련하고 있지만 사실상 강제에 가깝습니다. 자, 여기 기사 내용도 보시게 되면 이천삼십이 년까지 미국에서 판매되는 신차 삼분의 일을 전기차가 차지하도록 강제하기 위함이라고 되어 있죠. 자동차 오염 규제안을 공개했다. 그래서 사실상 내연기관차들을 퇴출해버리겠다. 자, 이런 의미입니다. 여러분들께서 국내 주식 하실 때도 가장 중요하게 여기셔야 하는 부분이 자, 이 바로 국가 정책 방향성입니다. 예를 들자면 문정부 때 친환경 정책과 같은 것이겠죠. 자동차 브랜드들은 미국 시장을 일 순위로 생각하기 때문에 자, 미국 정책이 곧 기업의 지침이 됩니다. 이미 미국에서 내연기관차를 배제해버리겠다는 그런 법안을 마련한 상황이기도 하고, 유럽도 그러한 흐름으로 가고 있기 때문에 모든 내연기관차 브랜드들은 무조건 전기차를 만들어야 하는 상황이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미 포드라던가 여러 대기업들도 전기차에 올인하고 있다고 기사가 나오고 있고, 자, 현대도 마찬가지인 상황입니다. 그래서 추후 좀 더 지난 시점에서는 주유소가 많이 사라져서 기름 넣기도 불편한 상황이 올 수 있겠다고 전망하고 있고요. 자, 여기 표에서 보시다시피 전기차 시장은 계속 커져가게 되고요. 매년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의 급격한 성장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좋은 시장 상황, 이 부분과 관련해서 말씀드리자면, 자, 이천이십 년 코로나 사태 때 이때부터 해서 급등장이 연출된 후에 하락장이 일 년 반 동안 왔었죠. 상승분을 거의 다 반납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작년 말까지 시장이 좋지가 않았었는데 하락장에서 이제는 횡보장 내지는 상승장으로 넘어온 단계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 하락장에서 이제는 횡보장 내지는 상승장으로 넘어온 상황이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자, 여러분들께서 꼭 알아두셔야 하는 게, 자, 이 하락장이 끝나게 되면은 횡보 후에 상승장으로 이어지고 증시는 항상 이런 식으로 흐름이 계속 지속됩니다. 자, 하락 끝나면 횡보 후에 다시 상승으로 이어집니다. 이 사이클이 계속해서 반복이 됩니다. 자, 그리고 금리 인상도 지금 거의 끝나가고 있죠. 최대 두 차례 정도 남았다라고 예상되고 있는데 거의 끝나가는 상황이고, 요새 게다가 부동산 시장이 계속 침체이다 보니까 최근에는 주식시장으로 시장의 자금들이 계속해서 들어오고 있는 상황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현재 시장은 올라갈 가능성이 더 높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코스피 차트로 말씀드렸는데 코스닥도 마찬가지입니다. 고요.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드린 그런 저점 근처죠. 월봉상 육십 선도 거의 다 와가고요. 그래서 이제는 저점을 잘 잡을 만한 그런 위치에 거의 다 왔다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씨아이에스는 이렇게 대상승하는 차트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차트를 보시게 되면 대상승하는 차트들의 특성이 있습니다. 자, 첫 번째는 매집 여부. 네, 그래서 조정 기간이 얼마나 되었는지, 그리고 세력의 규모를 판단해야 되고요. 마지막으로 차트 신호를 확인하면 되겠는데요. 예시 차트를 보시면 이엠 플러스가 있겠고요. 네, 이 차트는 이엠 플러스 월봉입니다. 매집부터 말씀드리자면, 예, 긴 횡보 기간 속에서 계속해서 등락이 있었는지, 그리고 거래대금이 동반되고 있는지, 그리고 거래원도 참고하면서 네, 매집 구간을 통해서 세 번째 말씀드린 네, 세력의 자금력을 어느 정도 추정할 수 있겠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두 번째 조정 여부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 모든 종목들은 하락과 그다음에 횡보와 그다음 상승의 삼 단계를 거치게 됩니다. 자, 이때 하락이 마감이 되었었고, 여기 보이시는 횡보 기간을 일반적으로 매집 구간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기간이고요. 이후에 조정이 마무리가 되면은 차트상 거래대금이 크게 동반되면서 차트상의 급등 신호와 함께 시세를 분출하게 되는데요. 노하우라서 다 말씀드리기는 어렵지만 자, 이 저점이 출발의 기준점이 됩니다.
자, 이엠플러스도 그렇고요. 박셀바이오도 저점에서 뭔가를 찍어주는 모습이죠. 자, 여기 이 구간도 그렇고요. 그리고 이평선들이 밀집되는 모양새와 바닥 구간에서 거래량이 이렇게 늘어나는 그런 모습들, 그리고 삼각 수렴되는 그런 모습이 중요한데요. 이엠플러스 같은 경우는 매집 기간이 이 년이나 되는 그런 종목이었기 때문에 대상승이 가능했었고요. 박셀바이오는 육 개월 정도밖에 안 되죠. 자, 이와 같은 매집주를 매일같이 발굴하고 있고요. 항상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시청해주시는 구독자님들께 제가 발굴한 종목들 전부 공유해드리고요. 목표가, 기간도 그리고 브리핑도 드리니까요. 상단의 전화번호로 매집이라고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좋아요 눌러주시고 시청해주시는 구독자님들 정말 감사드립니다. 제가 문자를 통해서 단기 매매 종목이나 매집주도 드리고 있는데 실력 입증을 위해서 확인 영상 보여드리고 있죠. 포스코 디엑스 사명 변경 전에 포스코 아이씨티 분석 영상을 올려드렸었는데 확인 영상 보겠습니다.
제가 매매한 시점이 이때라고 한번 밝혔었고요. 천사백 원에 네, 단기 매수했다고 밝혔었는데요. 자, 오늘은 네, 이 부분에서 추가 매수를 진행했었고요. 네, 그래서 지지난주부터 오늘까지 검증을 위해서 네, 계속 수익 내역 그리고 보유 내역 업데이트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제는 이랬고요. 오늘은 여기 이렇게 됐습니다. 자, 목표가하고 매매 타점 필요하신 분들은 설명란에 전화번호로 문자 주시고요. 자,
단기나 매집주 필요하신 분들께서도 설명란에 연락처로 문자 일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매매 자신이 없었다면 저렇게 영상을 올리지도 않았겠죠. 자, 그런데 최근에 어떤 일이 있었죠? 폭스뉴스에서 미국 정부가 거시한 미국 법인인 고션의 미국 내 엘에프피 배터리 공급을 위한 양극재와 음극재 공장 건축을 사실상 승인했다고 보도를 했었고요. 그래서 유월 십사일에 국내 주식시장, 특히 이차전지 쪽에 종목들이 크게 밀려버렸습니다. 중국과 미국이 협력하기 때문에 우리 이차전지 기업들이 위협받고 있다는 식의 내용들, 이런 내용들이 퍼졌고요. 그런데 추후에 밝혀진 사실은 이 뉴스는 사실상 재탕이었다는 것이고요. 이천이십이 년에 나왔던 기사를 다시 재활용한 것인데요. 이 재탕 기사는 공매도 세력들의 이차전지 섹터를 밀기 위한 그런 전략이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굳이 왜 공매도 세력이 이 재탕 뉴스를 가지고 이차전지 섹터를 밀었는지 아는 것이 중요한데요. 우리가 이차전지 섹터를 볼 때 보는 지표가 하나 있죠. 바로 이 코덱스 이차전지 산업 이티에프입니다. 자, 이것만 같이 참고해서 보시더라도 여러분들 주의해서 대응해야 되는 그런 시점이 언제인지를 충분히 인지할 수가 있겠고요. 이차전지 관련주가 대체 어디서 언제 반등할 수 있는지까지 지지선을 통해서 가늠을 할 수 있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잘 살펴보시게 되면 이전에도 이런 식으로 두 차례 걸쳐서 주가가 밀렸었던 강한 전고점대 저항라인 근처죠. 그렇다면 역으로 이 구간을 돌파하는 순간부터는 주가의 추가 타, 아, 주가의 추가 상승 탄력을 막기가 더 어려워지는 구간이기도 합니다. 제가 포스코홀딩스 차트에서도 설명을 드렸었죠. 쉽게 말해서 이차전지 섹터 하락에 올인을 하고 있는 이 공매도 세력 입장에서는 자신들이 청산당하지 않기 위해서라도 반드시 지금은 돌파해버린 에코프로 전고점대 돌파를 막았어야 된다는 것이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미 팔 개월 전에 이미 나왔었던 중국의 배터리 공장 이슈, 그리고 올해 삼월 달에 통과가 되었었던 그 이슈를 또 한번 가지고 와서 주가를 또 크게 밀어버렸다는 거겠죠. 자, 그런데 이런 재탕 뉴스라는 거 우리가 알았는데 단기적으로 악재가 될 수밖에 없었던 그 이유는 뭐냐 하면, 이렇게 고가 구간에서 이런 식으로 장대 음봉이 하나 나와준다면 악성 매물이 쌓일 수밖에 없습니다. 쉽게 말해서 단기적으로 차트 추세가 깨진다는 것이고요. 결국 하락을 해서 공매도 세력이 원하는 대로 지금 다시 그림이 그려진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차전지 중에서 일부 종목들을 제외하고 전부 다 이 기간에 투매 물량이 많이 나와버렸습니다. 정말 작정을 하고 털어버렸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자, 그렇다면 우리는 이 상황을 어떻게 이용을 해야 되냐 하면, 앞으로도 이 이차전지 섹터가 올해 연초처럼 더 강하게 치고 갈 때마다 이렇게 과열 논란이 끊임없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그때마다 기관과 공매도 세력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기를 쓰고 이차전지주 주가 조정을 유도한다는 것이고요. 중요한 것은 장기적으로 전기차 시장 같은 경우에는 계속해서 성장할 수밖에 없다라는 큰 방향성을 반드시 세워두고 우리가 대응을 해야 된다라는 것이고요. 과거의 경우 한미 반도체나 리노공업과 같이 반도체 섹터 바닥에서 주가가 수백 배까지 지금 올라왔지만 항상 과열 논란이 있어 왔었고 그만큼 매번 주가 조정도 강하게 나와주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그렇지만 결국에 차트상 월봉이나 연봉으로 보신다면 꾸준하게 우상향을 하고 있는 모습이었고요. 자, 그렇다면 지금 반도체를 대체할 그 미래 산업의 먹거리는 무엇입니까? 바로 이차전지죠. 지난 백 년 이상 이 내연기관이 장악해왔던 그 전 세계의 자동차 시장을 이걸 전부 다 전기차로 바꾸는 사 차 산업의 혁명의 시대에 지금 우리가 발을 들여서고 있다는 것이고요. 그리고 그 안에서 단기적으로 이렇게 조정을 받는 그런 이차전지주들이 있다면 우리가 확실하게 매수 타점을 잡아서 지난 이십 년간 반도체 섹터에서 그래왔던 것처럼 최대 수십 배 이상의 수익을 내볼 수 있는 기회가 다시 한번 왔다라는 거겠죠. 자, 그렇다면 이렇게 새로운 맥점이 형성되는 이런 시기에 여러분들도 어떻게 하셔야 하겠습니까? 지금 이 위에 물려 계신 분들 같은 경우도 걱정만 하고 계실 게 아니라 추가 매수 타이밍 다시 잡아서 좀 더 빠르게 수익으로 전환을 하셔야 된다는 것이고요. 자, 그리고 만약 보유하지 않으신 분들은 연초처럼 상승 시기 다 놓치고 나서 뒤늦게 이런 구간에서 쫓아가지 마시고 본격적인 상승이 나오기 전에 확실하게 신규로 매수 타이밍 잡아서 편안하게 수익을 내셔야 한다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최근 계속해서 말씀드려왔지만 지금 주가가 하락하고 있다고 해서 아무렇게나 매수하시면 되겠습니까? 확실한 맥점을 알고 대응을 하셔야 시장에서 살아남아서 수익으로 전환할 수 있다라는 거겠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 씨아이에스 도대체 어디에 사서 어디에다 팔아야 되는지, 그리고 공개하기 어려운 자료를 담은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정리한 것을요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를 해드릴 테니까 받아가셔서 이 안에 있는 전략대로만 하시면 된다는 것이고요. 대신 여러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자, 이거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씨아이에스 대응 자료 안에 모든 것들을 담아놨습니다. 현재 세력의 평단가와 이전 매집력을 바탕으로 어디까지 주가를 끌어올릴 수 있을지에 대한 목표가와 기간 전부 다 적어놨고요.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가 가능한 저점에서의 매수 가격 그리고 매도 가격, 상승하는 기간까지 세 가지 모두 다 적혀 있다는 것이고요. 자, 유튜브와 같은 공개 채널에서 공개하지 않는 그런 정보들도 다 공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주식을 모르셔도 괜찮고 바쁘셔도 괜찮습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이 정확한 가격 전략대로만 따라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지금 이거 우리 구독자님들께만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 자, 여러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이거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된다라는 거겠죠. 자료집 받으시는 방법 정말 단순합니다. 여기 상단에 보이시는 전화번호
공일공 이팔일공 일구이삼.
자, 여러분들 씨아이에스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이 씨아이에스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을 순차적으로 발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유튜브 백날 찾아보셔도 목표가는 절대로 안 알려줍니다. 저는 이 안에다가 다 적어놨습니다. 자, 그럼 말로 설명하면 되지 왜 이렇게 힘들게 대응 자료를 만들어서 보내고 있냐라고 말씀하신 분들이 좀 있으신데요. 중요한 가격 전략을 함부로 발설할 수 없는 이유와 노하우가 다 공개되기 때문에 가격 전략과 기법들을 말씀드릴 수가 없는 것이겠고요. 구독자님들 우리끼리만 공유를 해서 크게 수익을 보자, 바로 이겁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제가 지금 이런 걸 왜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냐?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자, 이거 한 번씩 부탁을 드린다는 것입니다. 자, 이 최신 대응 자료로 이대로만 따라 하신다면 여러분들 모두 충분히 수익 날 수 있습니다. 지금 시작을 했고요. 여러분들에게 기회는 다 드렸습니다. 씨아이에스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최근에 문자 보냈는데도 불구하고 대응 자료 못 받고 계시다 하시는 분들이 있으신데, 지금 하루에도 문자가 너무 많이 들어오고 있다 보니까 누락이 되는 경우가 있고, 제가 한 달마다 쌓여있는 번호들 정리하고 있는 점은 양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혹시라도 지금 대응 자료 못 받고 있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다른 번호로 보내주신다면 순차적으로 대응 자료집 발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받으신 대응 자료는 절대 공유하지 마시고 우리 구독자님들께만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드린 선물이니까 가져가셔서 큰 수익 보시길 진심으로 기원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도움드리는 부분 안내드릴 텐데요. 지금 들어오시는 분들은 앞으로도 계속해서 네, 무료로 진행해 드릴 예정이고요. 제가 드릴 수 있는 도움은 매일같이 급등 혹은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종목들을 네, 직장인분들이나 초보분들도 쉽게 대응할 수 있는 네, 종배나 당일 단타 종목 위주로 진행해 드리고 있고요. 지금 영상 보시고 지금 문자 주시는 분들은 전부 다 무료입니다. 네, 기간 한정 없이 계속해서 진행을 할 예정이고요. 자, 다만 무료로 들어오실 수 있는 기간은 한정이 되니까요. 지금 빨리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드리는 종목들은요, 계속해서 끌고 갈 수 있는 그런 매집주부터 해서
예, 당일 급등주 및 종가 베팅 종목인데 네, 현재 진행 중인 종목들도 있는 관계로 종목하고 다 가렸습니다. 자, 문자를 통해서 이렇게 자세하게 전달드릴 예정이고요. 최근 이슈들을 바탕으로 해서 급등 가능성이 높은 그런 종목들을 철저하게 분석하고 차트상의 네, 급등 위치라던가 거래 대금 등을 통해서 현재 해당 종목의 주포의 규모를 좀 파악하고 그리고 크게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종목들을 자, 선별해서 안내해 드리고 있고요. 자, 특히 매집주 같은 경우는 오랜 기간 기간 조정을 거친 그러한 종목들 중에서 매집까지 완료가 된 종목들을 네, 세력의 규모가 상당하며 앞으로의 상승의 이유가 확실한 그런 종목들을 중심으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런 문자 같은 경우는 제가 지속적으로 브리핑을 해드릴 수가 없지만 자, 이렇게 카톡방 같은 경우는 앞서 말씀드린 종목에 대한 어떤 차트 분석이라던가 그리고 해당 종목이 어느 타이밍에서 네, 해당 종목의 어떤 재료라던가 그리고 이슈 그리고 이 종목들이 어느 타이밍에서 급등 가능성이 높은지 구체적으로 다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게다가 투자 관점에 대해서 배우시고 싶은 그런 초보 투자자분들 그리고 직장인분들도 알기 쉽게 공부할 수 있는 내용들 다 전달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오셔서 많은 도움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제 전화번호
공일공 이팔일공 일구이삼.
번으로 숫자 일 이렇게 문자로 보내주시면 네, 말씀드린 종목들 보내드릴 예정이고요. 자, 그리고 카톡방에 참여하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카톡이라고 자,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말씀드린 대로 카톡의 경우는요, 이렇게 장중 피드백도 제공해드리고 있고요. 자, 현재 우리나라 미래 먹거리와 관련된 그런 종목이면서 단순한 테마주가 아니라 확실히 실적이 기반된 그런 종목들을 전달해드리고 있고요. 세력도 다양한 세력들이 있는데 흔히 말하는 조막손 세력이 아닌 자, 메이저 세력으로 추정이 되는 거대한 자금력을 바탕으로 움직이는 것으로 추정되는 그런 종목들만 다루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께서 판단하셔도 납득이 가능한 그런 종목들만 매매하고 있습니다. 자, 제 영상에서 계속 보신 분들은 다 아실 텐데요. 뭐 이엠플러스라던가 그리고 박셀바이오, 카나리아바이오 등 자, 이외에도 너무나도 많은데요. 다 급등 전에 한 번씩 다뤘었던 그런 종목들이고 네, 저희 채널에 다 증거가 있죠. 자, 그래서 자, 이 번호로 숫자 일 번 또는 카톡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확인하고 여러분들께 문자 발송 또는 카톡방으로 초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더 이상 여러분들 방황하지 마시고요. 네, 좋은 장에서 소외당하지 마시고 한번 꾸준하게 수익을 보신다면 올해 이천이십삼 년도 여러분들에게 최고의 한 해가 될 수 있으실 거라고 확신하고요. 대신 제 유튜브 채널 키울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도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 진심으로 감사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